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구글 네스트 써모스탯으로 스마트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세련된 스노우 디자인의 온도 조절기가 쾌적한 실내 환경을 선사합니다. 와이파이 연결로 편리하게 제어하며 에너지 효율까지 생각하는 스마트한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2024년 출시된 구글 네스트 러닝 온도 조절기 4세대가 관부가세 포함 42만원에 제공됩니다. 세련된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똑똑한 학습 기능으로 더욱 쾌적하고 효율적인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구글 네스트 스마트 온도 조절기 3.5세대로 더욱 스마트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144,880원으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편리하게 실내 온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구글 네스트 스마트 온도 조절기 4세대. 최신 기술로 더욱 스마트하게 실내 온도를 관리하세요. 정품, 관부가세 포함 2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Polished Obsidian 디자인이 당신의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1위입니다. 구글 네스트 3.5세대 스마트 온도 조절기로 더욱 편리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14만 3천원으로 스마트한 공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